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7장 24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예수님은 자신을 찾아온 세례 요한의 제자들을 돌려보낸 후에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에 대해서 평합니다. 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평가하는 말씀을 무리들에게 하신 것일까요? 그 이유는 무리들로 하여금 세례 요한을 폄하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던 위대한 믿음의 인물입니다. 동시에 구약과 신약을 이어주는 가교 역할을 했던 하나님의 선택된 사람입니다. 그런 세례 요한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그는 구약의 선지자보다 더 훌륭한 자임을 말씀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말씀하시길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음을 선포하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예수님은 말씀하시길 이렇게 위대하고 큰 자로 평가받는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작은 자가 될 것을 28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우린 바로 이 말씀을 붙잡고 묵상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이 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 작은 자들과 비교하여 더 작은 자로 평가받게 되겠습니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보이신 십자가의 복음에 동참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준비했지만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오순절 사건을 통한 교회의 탄생, 나아가 복음을 전파하여 영혼을 구원시키는 일에는 참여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린 다릅니다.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그리고 오순절의 성령의 역사를 모두 알고 있고 지금도 교회를 통해 동일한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이 지상 명령으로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이 사명을 수행함으로 세례 요한보다 큰 자라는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를 복음 전파의 사명자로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에 최선을 다해 반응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그 누구보다 큰 자로 평가받는 복된 일을 향해 복음 전파의 사명을 끝까지 수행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은강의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을 때 큰 자라는 평가를 받는 믿음의 사명자로 이 땅에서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지상명령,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큰 자로 칭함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례 요한도 꿈꾸지 못했던, 경험하지 못했던 그 놀라운 사명을 이제 우리가 알았고 우리가 들었으니 그 사명 감당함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시켜 우리가 주의 나라에 들어가 큰 자로 평안받는 영광을 얻도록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귀한 일에 우리를 동참시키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